한국에 처음 왔을 때 저는 솔직히 TV나 휴대폰 같은 걸 보고 신기하다고 느낀 게 아니었어요. 정말 놀랐던 건 수도랑 가스였습니다. 처음에는 설마? 하고 믿기지 않았죠. 그동안 북한에서 살아오면서 상상조차 못했던 일이었거든요. 손만 가져다 대면 물이 나오고 버튼만 누르면 불이 켜진다는 사실이 믿기 어려웠습니다. 북한에서는 물을 쓰려면 매일 양동이를 들고 길을 걸어야 했어요. 겨울이면 물이 얼어서 깨뜨려야 하고 손은 꽁꽁 얼어버리고 물을 길어오는 것만으로도 하루가 시작되는 거였죠. 그리고 요리를 하려면 아궁이에 연탄을 떼야 했습니다. 작은 불 하나에도 연탄 연기가 나서 숨이 막힐 정도였고 손도 금방 까맣게 그을렸어요. 그게 당연한 일상이었죠. 그래서 수도와 가스가 언제든 쓰인다는 생각은 아예 머릿속에 없었어요. 그런 생활이 반복되다 보니 그 편리함을 상상하는 것조차 어려웠습니다. 한국에 와서 처음 수도를 틀어봤을 때 정말 믿기지 않았어요. 손을 가져다 대자 따뜻한 물이 그냥 나오는 거예요. 이게 진짜 현실이 맞나? 눈앞이 순간 멍해지더라고요. 북한에서는 찬물 한 방울도 소중하게 아껴 써야 했고 손을 씻는 것도 큰 일상이었는데 이렇게 수도꼭지만 돌리면 언제든지 물이 나온다는 게 신기했죠. 그 순간 마음속 깊이 울컥했고 눈물이 날 뻔했습니다. 내가 이렇게 편안하게 살 수 있는 현실이 있다는 게 믿기지 않았어요. 그리고 가스요. 가스를 켜는 순간 버튼 하나만 누르면 불이 바로 켜지는데 와, 이렇게 편할 수가 있구나 하는 생각이 절로 들었어요. 북한에서는 라면 하나 끓이는 것도 아궁이 연탄을 다루며 시간을 들여야 했거든요. 손도 더럽혀지고 불 조절도 쉽지 않았죠. 그런데 여기서는 버튼만 누르면 바로 불이 올라오고 마음대로 불세기도 조절할 수 있어요. 처음엔 정말 황홀했어요. 이게 진짜 현실인가 마음속에서 계속 중얼거렸죠. 그 순간 생활 자체가 완전히 달라진다는 걸 몸소 느꼈습니다. 북한에서는 작은 연탄 하나에 의지해서 하루 세끼 밥을 하고 겨울이면 손이 꽁꽁 얼면서도 물을 깨야 했고 찬물로 설거지하는 날도 많았어요. 그 생활과 비교하면 지금 한국에서 수도와 가스를 마음껏 쓸 수 있다는 게 정말 꿈만 같아요. 처음에는 단순히 편리하다는 생각만 들었지만 점점 이 편리함이 이렇게 큰 차이를 만들 수 있구나라는 걸 느꼈죠. 하루하루의 생활이 이렇게 달라질 수 있다는 게 믿기 어려웠습니다. 덕분에 제 생활은 완전히 바뀌었어요. 샤워도 마음껏 할 수 있고 설거지도 편리하고 요리도 안전하게 빨리 할 수 있고 물 한 바가지, 불 하나에도 이렇게 편안함을 느낄 수 있다는 게 놀라웠습니다. 이 모든 게 너무 당연하게 느껴지지만 사실 그동안 저는 이런 것 하나하나가 없어서 얼마나 힘들게 살았는지 몰랐던 거죠. 작은 변화 하나하나가 하루를 더 즐겁게 만들고 마음까지 안정시켜주는 경험이었습니다. 처음엔 편리함에 놀라기만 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더 깊이 생각하게 됐어요.
우리가 북한에서 얼마나 불편하게 살아왔는지, 그동안 당연하게 여겼던 것들이 사실 얼마나 소중한지 새삼 느끼게 되었죠. 이제는 작은 물 한 바가지, 가스불 하나에도 감사한 마음이 생깁니다. 생활의 질이라는 게 이렇게 큰 차이를 만드는구나, 새삼 느꼈어요. 그동안 당연하게 여겼던 일상이 이렇게 소중한 것이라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북한에서는 상상도 못했던 수도와 가스. 지금은 너무 자연스러운 일상이 되었지만 가끔 그때의 기억이 떠올라 마음 한쪽이 뭉클해지기도 해요. 하지만 이렇게 편안하게 살 수 있다는 것 자체가 큰 행복이고 감사할 따름입니다. 저에게는 이 경험이 한국에서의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해준 특별한 순간으로 남아있어요.